괜찮아.
그래, 괜찮아.
뭘 해도 추멘보다 욕 덜 먹어. 해.
그래, 누구보다?
들어와. 에?
난 왜 또 꺼내? 나 욕 안 먹는데. 아, 시즌 끝났잖아.
다음 시즌 챔결까지 우려 먹을 거야. <laughs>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어우, 주헌이 형 피곤하시죠?
괜찮아요. 제가 일어난 지 얼마 안 돼서 그래요.
울산에 취했다.
네, 울산 취한 건가요?
울산에 취하고 마멜로디에 취했습니다.
네, 아, 멜로디.
취한 걸로.
마멜로디.
오늘 수빈이 형도 오셨고, 수빈이 형 하면은 이제
야, 그러고 보니까 인사를 안 했네. 왔어? 나 아, 그래?
나는 인사를 했는데. 네.
뭐, 너 정신없이 아, 정신없이 와가지고.
오셨어요 형님? 그랬는데.
네. 미안합니다. 네.
수빈이 형 토트넘 옷 입고 있잖아요.
입고 오라 그래가지고.
또 원래 토트넘 전문이었잖아.
그래.
선수의 국적은 대한민국입니다.
아, 때.
스포티비 때요.
옛날이죠, 그것도 사실.
오래됐어요, 근데 진짜.
형은 손흥민 전문이었어요.
그죠?
옛날에 레버쿠젠.
레버쿠젠. 그래.
손흥민!
했을 때.
아직도 챔스 골 먹은 영상 나오세요.
가끔씩. 네.
어떻게 했다고요? 손흥민!
이렇게 했어.
그랬나?
맞아, 그렇게 했어요.
여기 그럼 지금 손흥민 대표 해설, 대표 캐스터 두 분을 모시고.
두 명이었죠. 형이 그거 했을 때 개짬찌라 밖에서 이제 인턴처럼 이렇게 보고 있을 때였거든요.
때. 네.
손흥민 그러는 거예요. 존나 병신이네.
그때 더 갈굴 걸.
그때 갈굴 수도 없는 게 있는지도 몰랐어 나.
그냥 모른 척했다며요. 막.
아니, 모른 척 한 거죠 사실. 부담 느낄까봐. 네.
그래서 오늘 수빈이 형 보고 토트넘 유니폼을 입고 와달라는 이유가 쿠팡플레이 시리즈잖아요.
아!
뉴캐슬 토트넘 오잖아요.
야!
뉴캐슬 토트넘 특집이에요 오늘은.
오.
그리고 팀 K리그도 나오거든요. 7월 30일 수요일 8시에 팀 K리그 대 뉴캐슬.
팀 K리그 뉴캐슬.
8월 3일 일요일 오후 8시에 뉴캐슬 대 토트넘.
오.
여러분 이거 예매 언제 하시는지 아십니까?
6월 언제였는데?
6월 25일.
25일.
그리고 6월 26일 목요일. 각각 8시에 선예매 오픈 한번 하고 일반 예매 오픈은 6월 27일 금요일, 7월 4일 금요일 오후 8시.
요. 오.
여기 영상에 이미지 띄워드릴 테니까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할 퀴즈는 인물 퀴즈예요. 사진을 보여드리면 말하는 거.
와씨 어려운데 이거.
카테고리가 그것뿐이야?
인물 퀴즈만.
아.
이것만 10라운드를 진행할 거예요.
그러면 토트넘, 팀 K리그, 뉴캐슬이 섞여 있겠네.
오케이.
야, 나 못해 이거.
형이 K리그를 좀 해줘야 되는데. 형 K리그 전문이잖아.
그러니까. 그래도 딱 보면은 이름 잘 생각 안 날 수도 있지.
그리고 김진수를 모르더라고.
아, 그러니까.
근데 더 어려운 선수는 다 맞췄어.
<laughs>
오히려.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땐 10라운드잖아요. 여러분이 5라운드 맞추시면 성공. 실패 시 팬티에 얼음 넣기.
팬티에?
네.
아우.
여름이잖아요.
팬티에 얼음 넣는 거 잠깐 참을 수 있는데 나중에 팬티가 젖어 있어가지고 결국 그 팬티를 벗던가 찝찝한 상태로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그치.
그게 짜증나요.
그럼 팬티를 안 입고 온 사람은 어떻게 되죠?
그러면 이렇게 넣고 이제 자기가 손을 받치고 있어요.
바지에 얼음 넣기.
아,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네, 얼음을 받치고 있어요.
와, 씨.
손 팬티네.
네, 냉불알. 네.
네.
냉소바처럼.
네, 그렇습니다.
자리 재배치 기회는 두 번을 드릴 거예요.
2회.
이 말은 즉 자리마다 어떤 유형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아, 어느 정도 있나 보네.
네.
아니 근데 이거 수빈이 섭외한 거잖아요.
네.
네.
그럼 이런 게임 하면 잘하는 사람을 섭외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게요.
토트넘 전문 캐스터니까.
아, 옛날이라니까요.
아, 근데 제가 진짜 알잖아요. 저 퀴즈쇼 할 때마다 얼굴은 나 진짜 약해.
아, 걱정이야. 내가 수빈이를 무시하는 게 아니고
아, 무시하는 거잖아요.
그것도 맞아.
걱정돼서 그래요.
아, 진짜.
예, 오랜만에 또 와서 퀴즈쇼 했는데 저 수빈이 저 뭐냐, 무슨 토트넘 전문 뭐 캐스터냐, 뭐 그때가 뭐 몇 년도인데 씨, 막 이렇게 할까봐.
아니, 근데
지금 본인 생각 다 얘기한 거죠?
엄청 엄청 말씀 엄청 하고 싶으셨나 보다.
<laughs> 지금 본인 얘기를 다 한 거 아니야?
저도 제가 이제 퀴즈쇼 나온 거 댓글도 보고 이후 것도 보고 이제 챔스 지각 사건도 봤잖아요.
와.
제가 아무리 여기서 퀴즈쇼를 못해도 사람들은 아유 저 새끼 원래도 몰랐으니까거든요.
<laughs>
근데 형님 퀴즈쇼 내가 아무리 여기서 못해도 형보다는 욕 덜 먹어.
야, 나 너 걱정돼서 그랬어, 이 새끼야.
아유 빨리빨리 다녀 임마. 아유,
진짜.
지각사건 피처링 박찬호 이렇게 수빈의.
예.
예.
아, 진짜 걱정돼서 그랬는데 이 새끼가 날 매기네.
퀴즈쇼 가지고는 그 정도로 욕 안 하세요.
룰은 다 이해되셨죠?
네, 됐어요.
예.
예.
네, 예제 없습니다. 바로 1번 들어갑니다.
우리 순서는 어떻게?
뉴캐슬 토트넘 팀 K리그 현역일 거 아니야.
자, 어디에 뭐가 나타나는지는 여러분이 한 판 하면 다 아시잖아요.
그치, 간이 나오지.
네. 네, 간만 드릴게요. 토트넘 현역, 뉴캐슬 현역, 토트넘 뉴캐슬 출신의 선수, 그리고 K리그 선수.
어.
그럼 우리가 간을 본 다음에 형이 K리그로 가야 되고.
바로 한번 자리 배치를 하자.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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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치.
전문적인 어떤 그 분야로 가야 돼요.
그렇지. 그 다음에 뉴캐슬을 그래도 형철이가 좀 가야 되지 않나?
그치. 근데 이게 오히려 토트넘 현역은 내가 볼 때는 좀 쉬울 것 같거든.
좀.
제일 어려운 게 출신이 이게 순간 어디 갔지 생각하면 그게 제일 어려울 수도 있어.
맞아. 그러다가 순간
근데 그러니까 옛날 선수의 가능성이 커요.
출신이면 옛날 선수일 거니까.
수도 있지. 옛날 뉴캐슬인데 지금은 현역으로 활동하고 딴 팀에서 있는 선수 뭐 이런
어.
그치.
거.
지금은 자리 이대로 가시나요? 뭐 이대로 가시고.
가볼게요.
네, 가만 가보죠.
일단 가서 보자.
근데 일단은 통과를 쭉 해야 될 거면 여기를 잘하는 사람으로 가.
네.
아, 한 번은 가야 되니까.
그래, 그치.
그래, 그것도 맞네.
형 해도 돼.
1번에 만약에 틀렸을 경우는 우리가 무슨 배치인지 알 수가 없잖아.
그치.
근데 이렇게 앉았다가 K리그가 딱 여기야. 그럼 자리 바꾸고 그런 거 필요도 없잖아.
아, 요대로 가면.
그럴 수 있죠.
일단 가봐, 일단 가봐.
일단 가봐.
감대로 가봐요, 감대로.
그래, 괜찮아.
그러니까 형 알 수 있어.
괜찮아.
어.
그래, 수빈아, 괜찮아.
뭐래도 추멘보다 욕 덜 먹어. 해.
그래, 누구보다?
들어와. 예?
난 왜 또 꺼내? 나 욕 안 먹는데.
아니야, 미안해. 왜 속에서 속했는 얘기가.
나 욕 안 먹어 지금.
그래, 한 달 전 추멘보다 욕 덜 먹어.
어. 그 지나갔어.
뭐래도
아, 시즌 끝났잖아.
다음 시즌 챔결까지 우려 먹을 거야. <laughs>
자, 방식은 자 1, 2, 3, 4, 5, 6,
예.
어?
7.
오,
네.
한 바퀴야?
그럼 여기가 하나네.
자, 갑니다.
오케이.
하나, 둘, 셋 하고 답정 다 못하시면 끝이에요.
와, 빨리.
자, 첫 번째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잠깐만. 미안해.
야,
미안해. 진짜 미안해.
아니 너 브라이튼 국적도 다 맞췄었잖아.
아니, 그러니까 나 순간 근데 얘가 우독인가?
비수마를.
그 생각이 들어서 미안해.
관상이 다르죠. 우덕이하고는 생긴 게 완전히 우덕이는 좀 더 이렇게 좀 그 두껍고.
그러니까 그래. 알아. 아는데 이 자리에 오면 그렇게 된다니까?
새끼 존나 깝치기만 하고. 기본은 기본적인 거지.
와.
야, 우리 지금 그러면 1번이 토트넘 현역이라는 거 말고는 아무것도 모르죠.
오케이.
<laughs> 네.
됐어. 그러면은 4라운드까지는 가면 돼. 오케이.
두 번째 라운드.
네.
자, 첫 번째 라운드 초살당했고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히샬리송.
오케이.
긴장돼.
하나, 둘, 셋.
조현우.
여기가 K리그고 여기 뉴캐슬인데 그럼 나는
오케이. 여기가 K리그고.
하나, 둘, 셋.
존조 셸비.
오케이. 여기가 출신이다.
하나, 둘, 셋.
닉 포프.
하나, 둘, 셋.
땡!
아, 저기 콜로치니.
아. 아니야, 이거 구티에레즈 아니야?
구테레스 저렇게 안 생기지 않았어?
콜로치니가 정답입니다.
한번 보여줘요. 그래도 우리 한 바퀴 돌았으니까 이제.
자, 보여드릴게요. 쭉.
이제는 다 아는 거 아니야?
약간 이제
이제 다 아니까.
이제 뒤에 있는 것들.
야, 우리가 자리를 이제 선택을 해야 되겠다.
그다음
다음
네.
여기가
아, 주민규.
아, 여기가 K리그네.
주민규.
아니잖아. 나
아니, 여기가 다시 돌아간 거 아니야?
응.
아니지. 너 못 맞췄잖아.
나 닉 포프 했잖아. 형이 콜로치니 못 맞춘 거고.
아, 미안해.
또 쥐 빠질라고. 어떻게든 본인은 아니야.
근데 이거 진짜 배워야 돼요. 와, 이런,
진짜 바퀴벌레 같은 사람이야.
아니.
우와.
어디서든 살아남아.
내가 못 맞췄구나. 내가 못 맞췄는데 네가 옆에서 콜로치니 아니야? 콜로치니 하니까 갑자기 생각으로 얘가 못 맞춘 걸로 생각했어. 갑자기.
정신 차리시고요.
이렇게 살아야 돼.
아, 내가 못 맞췄.
네.
아, 주민규.
이렇게 살아야 돼. 이렇게.
네, 좋습니다. 그 다음이
브레넌 존슨.
배는 존슨.
예.
야,
그러면 여기가 K리그를 형이 하는 게 맞아.
그 맞아, 맞아, 맞아. 예.
그 다음에 네가 여기 와.
신 선수면 형님이 맞아.
콜로치니 나 감동받았어.
콜로치니 결국 못 맞췄잖아.
어쨌든 뭐라도 얘기한 거 콜로치니 아니야 인마 구티에스 뭐 이렇게 했던 그 자체 그런 거. 그 자체가 감동이었어 진짜. 뭔가 얘기할 수 있는 거는 세게.
제가 봤을 때는 여기가 좀 수렁인 것 같은데 이쪽에 나를 해서 모함을 이쪽으로 한번 몰아보자 이거 아니에요?
아, 전혀 난 너한테 못 맞췄니 맞췄니 할 생각이 전혀 없어. 뭐 이 자리는 리스펙.
형철이가 오는 게 맞지 않아?
아, 근데 옛날 선수 나오면 저도 힘들어서.
옛날은 그래도 형이 제일 알걸? 우리
그렇지, 내가
그러니까. 예, 예.
중에서.
알지.
아, 그래.
출신.
시어러 세대 이쪽은 잘 모르니까.
그래도 나 존조 셸비 괜찮았지.
예.
존조심이 좋아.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가요.
너가 저기 가는 거야?
예, 저기 끝으로.
그러면 수비
파이팅 합시다. 같은 팀이야 이 새끼야.
아니 그건 아는데 형은 나를 팀으로 생각하지 않아.
아이 하고 있는데 내가 제일 아니야.
형이 나에 대한 리스펙가 없어. 나는 리스펙해.
세 번째 라운드 갑니다. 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아, 베리발.
오, 와, 깜짝이야.
나 근데 진짜 큰일 났다. 이게 순간 생각이 안 난다.
와, 씨.
와, 씨.
됐어. 했으면 됐어.
자, 하나, 둘, 셋.
이태석.
아, 나 여기 부담된다.
네.
그래, 괜찮아, 편하게.
하나, 둘, 셋.
뎀벨레.
여기도 긴장돼, 여기도.
하나, 둘, 셋.
기마랑이스.
그렇지.
종윤이 형. 하나, 둘, 셋.
로비킨.
와, 대박. 갑자기 생각 안 났어 나는.
와.
하나, 둘, 셋.
정우영.
오케이.
마지막 문제.
네.
하나, 둘, 셋.
아, 나 미치겠다.
얘 나도 이 공격수 이름 뭐지?
땡!
걔 어린애잖아, 얘.
오도베르.
아니야.
아니야.
걔 누구지?
아니.
마지막이 좀 어려웠죠? 스칼렛.
아, 맞다.
아, 데이비 스칼렛.
스칼렛. 아, 스칼렛.
그래. 어린 공격수까지는 알겠는데.
아, 그래. 아. 야, 이거 어린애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못했네.
어렵네. 그러니까 여기가 어렵네, 오히려.
야, 뉴캐슬도 어린애 나오면 이게 생각보다 어렵겠는데?
어려워. 거기로 어려워요, 뉴캐슬.
이건 괜찮아. 어쩔 수 없어 이거는.
이거는 순간 다 벙쪘어.
그래, 이거 어쩔 수 없었어.
와, 스칼렛.
아, 아쉽다.
쉽지 않아.
이런 거 맞췄어야 되는데.
이런 거 맞췄으면 완전 리스펙지. 완전 까방권.
그러니까 아.
좋습니다.
맞잖아.
깔린 거예요.
그 삽질을 하다 보면 그 전에 먼저 이렇게 다져놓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또 이렇게 해서 푹 넣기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아이,
전에 지금.
그럼요.
전혀 전혀 아닙니다.
<laughs>
사람들 진짜 졸라 나 오해하고 있어서 나 진짜 어이없어.
아유.
너 진짜 너 까방권 진짜 아깝다. <laughs> 아이씨, 진짜 왜?
근데 K리그는 지금 보니까 형이 다 맞출 것 같아.
잘 될 것 같아.
근데 이제 보면은 어떤 유형이 어렵다기보단 어려운 문제들이 막 돌아가면서 있어요.
아, 그래.
아, 그래.
그럴 수 있어.
이번엔 토트넘에 걸린 거고.
스칼렛은 힘들어.
네 번째 갑니다.
예.
하나, 둘, 셋.
벤 데이비스.
오케이.
하나, 둘, 셋.
권창훈. 아씨. 너무 빨라.
아, 너무 빨라요?
응.
좀 더 천천히. 자, 하나, 둘, 셋.
아론 레논.
아, 좋았다.
처리. 하나, 둘, 셋.
산드로 토날리.
깜짝이야. 산드로 얘기하길래. 씨.
오, 신정근 씨.
자, 종윤이 형.
이거 어려운 것 같은데.
자, 하나, 둘, 셋.
파피 시세.
미쳤다.
와, 씨.
와.
우와.
이거 맞추네. 자, 주헌이 형. 자, 하나, 둘.
김진수.
오!
어느 씨.
와! 배웠어, 배웠어. 잊지 않았어. 자, 수빈이 형 마지막.
네.
하나, 둘, 셋.
오른쪽 풀백이잖아, 쟤. 제드 스펜스.
오!
아.
자, 정답!
오케이.
우와. 야, 진짜 큰일 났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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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맞췄잖아, 그치?
됐어, 맞췄어, 맞췄어, 맞췄어.
맞췄잖아. 오케이.
이게 한 개 나와도 됐다.
버저비터, 버저비터.
오케이, 됐다.
버저비터. 수빈이 형 그래도 어려운 거. 아, 근데 시세. 와, 시세.
오, 파피 시세. 오, 좋아, 좋아, 좋아.
와, 시세가 제일 어렸어.
나이스.
아, 근데
가자.
와, 대박 대박.
아, 근데 김진수 진짜 어려웠어.
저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문제 중에 한 문제 맞추셨어요.
되게 많이 한 것 같은데 하나 맞췄어?
다섯 번째.
참.
자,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데얀 쿨루셉스키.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전진우.
잘생겼다, 진짜 전진우.
하나, 둘, 셋.
앤디 캐롤.
하나, 둘, 셋.
하비 반스.
오. 하나, 오케이.
기성용.
미쳤다. 깜짝 놀랐네. 내 문제인 줄 알았네.
주원이 형. 하나, 둘, 셋.
아, 이거는 진짜 이걸 가면 어떡하냐. 홍시우.
홍시우!
아니,
아,
아, 홍시우, 아, 미쳤다.
아, 그래. 홍시
아, 야, 그거를 가면 어떡하냐.
그지, 알 수 없지.
모르니까요.
아, 야, 홍시우, 아, 나 이브리가 약해.
예. 자, 여기 마지막은
어린 선수잖아요.
근데 어차피 못 맞췄어.
예.
마이키 무어.
마이큐 뭐 여기가 뭐죠?
예.
여러분이 지금 5라운드를 치르셨는데 한 문제 맞추셨어요.
이거 네 명이 얼음 맞는 거 아니죠?
이런 거라고.
4명 다?
자, 각 나온다.
또 시작이 됐군요.
정확한 지적이긴 한데,
예.
네, 네 명 다 얼음이에요?
아, 4명 다 얼음 맞는 건 아니에요. 뒤에 가서 알려드리려는데 일단 그건 아니에요.
예. 네, 아, 알겠습니다.
아, 또 뭐.
그걸 또 봐야 돼요. 네, 그걸 또, 네. 아니, 그게 아니고, 뭐, 내가 쏙 빠져나가냐? 그냥 있냐? 그런 거 어떡하냐? 룰로 물어보는 거잖아. 우리도 그거 다 준비해야 되잖아.
그건 맞아요.
팬티 입었어요?
이보치 새끼야.
자, 갑니다. 여섯 번째 라운드.
하나, 둘, 셋.
벤탄쿠르.
아, 비에 젖어 있어.
그 젖은 벤탄쿠르야.
그래.
자, 하나, 둘, 셋.
지동원.
하나, 둘, 셋.
막시맹.
막 저렇게 또 두터웠나?
하나, 둘, 셋.
이삭.
하나, 둘, 셋.
세르지 오리에.
하나, 둘, 셋.
강상윤.
자, 하나, 둘, 셋.
크리스티안 로메로.
오!
정답!
자, 우리 두 번째 라운드.
좋았어,
오케이. 좋아, 좋아,
그럼 타면 돼.
잘했어.
그럼 타면 돼.
좋아.
그럼 타면.
성공 두 개
야,
네.
라운드.
생막시면 왜 이렇게 뚱뚱한 느낌이냐?
막시맹 좀 빡빡하잖아.
빡빡한 건 알겠는데.
땅땅해, 땅땅.
땅땅해.
아니죠. 예.
예.
아, 강상윤 좀 이겼다.
강상윤, 어려워, 이거.
강현이 어려워요.
아씨.
쉽지 않아요.
이게 뭐, 눈에 아주 익은 오랫동안 뛴 선수가 아니니까.
이 자리가 제가 볼 때 제일 좋은 것 같긴 해요. 여기서 각자 잘 맞추는 게.
아니, 내가 볼때 종윤이가 이건 캐리야, 사실.
진짜.
가자!
수빈이 형은
야, 저는 솔직히 쉬운 거고.
수빈이 지금 아까 똥 싸고 못 봤어요, 한번?
어?
그거?
그래도 모르.
뭔 소리야?
폰 쌌는데요, 폰 쌌어.
뭔 소리야?
예.
아씨, 뭔 소리야?
<laughs>
아, 나 깜짝 놀랐잖아.
한번 똥 싸자, 한번. 예.
예.
일곱 번째 라운드 갑니다. 아이, 너무 쉽다. 자, 하나, 둘, 셋.
손흥민.
하나, 둘, 셋.
문선민.
하나, 둘, 셋.
셰이 기븐.
하나, 둘, 셋.
트리피어.
하나, 둘, 셋.
솔캠베.
아, 이게 여기서.
미친.
늦게 뛰었어요.
뉴캐슬도 있었구나. 포츠머스 가기 전인가?
아.
그 훈제 뛰었어요.
아, 대박이다.
자, 하나, 둘, 셋.
<clears throat>
이용!
어우.
아.
자, 하나, 둘, 셋.
솔랑케!
안 돼요, 이거 안 돼? 이거 말하긴 했는데.
뭐
아, 나 어떡하냐?
<laughs>
솔랑키는 좀 아쉽긴 했어요.
솔랑케는 좀 심하긴 했죠.
네, 심하긴 했어요.
하지만 가만히 있겠습니다. 뭐 전에 맞춘 것도 있고 하기 때문에.
들어갑니다. 자, 여덟 번째 라운드.
네.
자, 하나, 둘, 셋.
아, 근데 모르겠어. 누구야?
텔.
마티스.
아, 그러니까 얘도 지금 매주 이게 토트넘 경기를 막 보는 게 아니라서 빡빡 안 떠오르는 거야.
그리고 시즌도 좀 지나갔고,
진짜.
한번 이어가 볼까요? 그냥
오케이, 보자.
네.
어차피 이거 다 나온 거니까.
해보면 네, 네. 자, 하나, 둘, 셋.
무고사. 이것도 쉽다. 차라리 너 여기 할 걸 그랬나?
아니, 근데 나도 강상윤이랑 이렇게는 헷갈렸을걸?
아,
자, 하나, 둘, 셋.
아.
이영표리.
아주 쉽게 냈는데 이번 판.
하나, 둘, 셋.
아하, 조엘링턴.
아, 이거 종윤이 형. 자, 하나, 둘, 셋.
지놀라인가요?
아,
우와.
아, 새끼
와,
형.
축구는 장난 아니라니까.
야, 장난 아니다.
하나, 둘, 셋.
김정수. 아, 뭐였지?
김정수요?
비슷해, 비슷해,
자음은 같아요,
아,
비슷해.
형님.
김주성. 아, 씨, 뭐 하는 거야, 지금.
김서.
이거 가끔 자음이 크로스될 때가 있어요.
깜짝이야, 뭐야.
<laughs>
김정수래. 아, 어차피 틀렸다, 야.
네.
아니, 근데 얘가 지놀라 하는 거에 약간 좀 감탄받고 있었어, 계속 그냥 그것만.
지롤라.
네.
아, 둘이가 잘한다.
나, 아니.
자, 하나, 둘, 셋.
잘 모르겠어요, 진짜.
이 케빈 단소.
단소.
자, 여러분 실패하셨어요 이제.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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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결을 어떻게 하려고 그러면 골결 문제가 있어요.
어.
그걸 맞힌 사람이 한 사람 구해주는 거예요.
빠져나가기. 아.
한 사람을 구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두 명만 맞는 거죠. 근데 여러분이 이 두 문제 다 맞히시면 두 명 빼주는 걸로. 그래서 한 명만 맞는 걸로 해드릴게요.
오케이.
네, 가겠습니다. 자, 아홉 번째 라운드. 자, 하나, 둘, 셋.
메디슨.
하나, 둘, 셋.
이기재.
이기재.
이기재, 너야, 이기재.
자, 하나, 둘, 셋.
앨런 시어러.
자, 하나, 둘, 셋.
댄번.
자, 하나, 둘, 셋.
베일. 와, 야 진짜 골프 선수 같다.
씨, 야. 나였으면 딴 선수 얘기했을지도 몰라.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정승원.
자, 하나, 둘, 셋.
우도기.
그래.
이게 우도기. 오케이.
우리 한 명 더 구할 수 있는 거야, 그러면?
아니야, 두 개의 라운드까지 다 맞추면
하나 더, 하나 더.
아, 뭐, 왜
아, 오케이.
한 개, 한 개, 한 개.
이렇게 빡빡하게 오늘?
네?
뭐 기분 나쁜 일 있어? 되게 빡빡하네. 뭐 또 집에 또 무슨 일 있어요?
아니요. 집에 이제 괜찮은데요?
괜찮아요? 아, 표정은 괜찮은데
예,
오케이, 오케이.
그때 넋나간 표정은 아닌데 왜 이렇게 빡빡하냐 오늘?
여기 맞히시면 이제 한 명만 벌칙 받으시는 거예요.
오케이.
들어가겠습니다. 마지막 라운드. 하나, 둘, 셋.
반더벤.
하나, 둘, 셋.
박진섭. 아, 그래도 K리그 신인 선수 나오네.
하나, 둘, 셋.
에릭센.
하나, 둘, 셋.
제이콥 머피.
하나, 둘, 셋.
루카스 모라.
나 마우라 할 뻔했어.
<laughs> 마우라.
갑자기 생각 안 나가지고.
빨간 마우라.
하나, 둘, 셋.
윤빛가람.
자, 하나, 둘, 셋.
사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야, 근데 나 요즘 콜라 아저씨 오지게 만났나 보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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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뉴캐슬 선수를
오케이.
다 알고 있어요.
<laughs> 다 알고 있어.
네.
나 마지막에 제이콥 머피 딱 보고 나 이거 좀 세게 하는데?
정민이 많이 봤어.
내 생각을 했거든.
머피 정도면 사실 조금 안 익숙할 수도 있거든.
그래. 나 생각해보면 솔랑케 맞췄으면 여러분 이기는 거예요. 빡빡한 게 아니란 얘기죠.
아니 근데 이게 요즘에 축구 중계도 안 하고 좀 멀어졌다니까. 좀 헷갈려.
그럴 수 있죠.
근데 솔랑키는 좀 세긴 세.
맞히긴 했는데 좀 늦게 나왔어.
네. 스칼렛도 또.
아, 스칼렛.
스칼렛 아니야.
아, 스칼렛
아,
스칼렛은 좀 빡빡해.
아니에요.
스칼렛은 나 알고 있었는데.
나는 합리적이야.
아.
절대 쓸데없는 거 하려고 하지 않아.
스칼렛은 좀 어려워.
절대 스칼렛 같은 거 갖다가 뭐 못 맞췄네 이러면은 이거는 너무 오바야.
오바예요?
근데 솔랑키 그거를 못 맞추는 거는 도저히 그냥 넘어갈 수는 없죠.
그냥 자, 제가 문제를 <laughs> 내드리는데 두 선수의 얼굴을 챗GPT가 합성을 해놨어요.
아, 와, 씨.
두 명?
네, 그 두 선수를 맞히시면 돼요.
<clears throat> 에?
누가 섞였는지.
누구 누구?
네.
근데 이거 맞춘 사람이 나가서 고르는 거잖아.
고르는 거죠.
두 명 구제해 주는 거잖아. 맞춘 사람이.
네, 그 맞춘 사람들 잘 보여야 돼.
나 믿지? 야, 어?
아이, 믿죠. 당연히 믿지.
<laughs> 네.
내가 형 안 믿으면 누구 믿어?
네. 근데 뭐 내가 맞출 거다 이게. <laughs>
근데 왜 형철이한테 왜 악수 안 해요?
저하고는 악수를 안 하셨어요.
<laughs> 멀어서.
<laughs>
서운할 뻔했어요.
다 살리는 거예요 지금 주원이 형 맞추면.
근데 내가 못 맞추면 한 문제야?
한 문제예요.
아씨.
이 선수 두 명 맞추면 됩니다. 자, 힌트는 뉴캐슬 토트넘 선수예요. 뉴캐슬.
정답! 손흥민 트리피어. 정답! 예!
와.
야, 나는 손흥민은 보이는데 트리피어가 와.
와! 네.
야, 진짜 형님은 씨.
와.
진짜 골결맨이다.
진짜 잘해.
네.
와.
한마디씩 해주시죠, 주원이 형한테.
잘해, 잘해.
오늘은 깔끔 그 자체. 지난 회차에 김진수를 못 맞췄던 인간의 한계도 극복을 한.
인간의 한계.
주원이 형 한마디 해주시죠, 주원이 형.
또 K리그를 대표하는 크리에이터 또 해설위원으로서 오늘 적정한 자리에서 본인의 역할을 120% 해냈다. 예.
정말 종윤이 저 얘기 마음에도 없는 소리 개 존나 뽑고 싶습니다, 종윤이를.
네.
하지만 수빈이 얘기까지 들어보겠습니다.
자,
얼마 전에 우리 형수님 자격증 따신 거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laughs> 우리 자은이 세은이 정말 예쁘고 귀엽고 너무 사랑스럽게 자라서 너무 늘 보기 좋습니다. SNS도 많이 올려주셨으면 좋겠네요, 형님.
저는 솔직히 지금 누굴 두 명을 뽑아도 그 사람이 섭섭해할 것 같아서 냉정하게 가겠습니다. 냉정하게.
본인이 맞을 수 있는 생각은 없으신가요?
전혀 없죠.
네.
전혀 없고 오늘 활약도에 따라서 뽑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없어야죠. 객관적으로.
객관적으로. 그래서 저는 벌칙 받을 사람 오늘 활약도에 따라서 종윤이를 뽑도록 하겠습니다.
와, 나이스!
<laughs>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해서! 야!
너무 잘했어요. 나는 너무 리스펙. 지놀라? 정말 제가 놀랐어요.
야.
시세.
네, 시세 미쳤죠?
시세 하피스 씨.
와, 저는 그래서 종윤이를.
얼음 개 많아.
저는 사실 추멘이 이거를 맞추고 한 명이라 그랬을 때 저를 예감했어요.
왜? 수빈이 예상 안 했어?
그림이 형은 방송각을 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누가 봐도 수빈이가 이번에 틀린 게 있었고 난 다 맞았는데 이건 너무 평범한 그림이거든요.
그치, 그치.
근데 한 명이 남는 거 아니야? 그럼 아, 이렇게 나 뽑을 것 같아.
우리 약간 추멘 심리 분석 해볼까요?
네.
제가 수빈이 형을 계속 조졌잖아요.
네.
그러니까 아 여기까지서 조지면 본인이 이제 첼시 결승도 나왔겠다 이야기가 민심이라도 좋겠다.
아니 왜냐면 솔직히 얘가 한 8번 문제 9번 문제 한번 내가 지금 갈고잖아. 야, 그렇게 심했어요 라고 해서 딱 봤거든?
네.
순간 박찬호 표정을 짓는 거야.
아니, 진짜 나는 그런 사람 아니야.
진짜 순간 찬우 형 표정에 약간 그 찐텐 표정을 딱 지어가지고 아 이거 다시 또 이거 화살이 나한테 지금 돌아오고 있는 소리를 들었어요.
나는 다 받아. 어떻게 됐지?
그래서 나한테 이제 화살이 다시 오고 있구나.
현량됐어.
아니야, 아니야.
라는
나는 웃으면서 받아.
역풍을 타고 바람을 타고 화살이 나한테 다시 오고 있구나라는 느낌을 해서 제가 이제 종윤이한테 네.
안전빵적인 선택. 네.
댓글에 아무 <laughs> 논란이 없을 것 같은.
어차피 이거는 나랑 형 맞으면 별 얘기가 없거든요. 네.
아, 근데 오늘 진짜
아, 진짜 잘했어요.
아, 그건 맞아.
이거 진짜 잘했어요.
벌칙 바로 들어가시죠.
근데 얼음 진짜 많아. 근데 이거 다 넣어야 되잖아.
아니, 다 안 넣으셔도 되고 6개만 넣죠.
의자 위에 올라가 있고 너 노팬티야?
네.
누군가 이렇게 받치면 돼.
누가 내가 받쳐야 돼. 누군가가 뭘 받쳐? 내가 받칠래. 그건 너무 수치스럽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받치겠습니다.
근데 고르셨잖아요. 직접 넣어주시죠. 5개만 넣어주시죠.
아니 이거 뭘 5개를 넣어? 이거 무슨 벌칙이야?
다 넣어야 돼, 넣을 거면.
그래, 넣을 거 확실하게 해야지.
여기 이렇게 받쳐야 돼.
들어가면 확 늘어나거든요.
그래.
자체가.
제가 이렇게 해서 혹시 뭘 볼지도 모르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네, 이렇게 놓고 네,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쏟을게요.
서로 좋지 않아요. 그때 형 고추 봤을 때 별로 안 좋았거든. 여기서 누가 이렇게 막아줘.
아, 이거 보여야 되는구나.
그래.
이렇게 오케이 가게.
자, 네, 됐습니다.
됐나요? 벌칙 하겠습니다.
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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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진짜 쏟아진다.
잠깐만요. 밖에서 이렇게. 야, 잠깐만.
의자, 의자, 의자.
야, 바구니 넣은 거 아니야? 이거 뭐야?
아니야. 바구니 아니야. 밖에서 안 넣었어. 아니,
난 바구니를 넣은 줄 알았어. 아니, 얼음 모양이 바구니 모양이 됐어. 이거 이렇게.
야, 빨리 털어. 빨리 털어 이제.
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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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어. 어떻게 이렇게 털어야 돼? 다 알았다. 어이구야.
야, 이게 너 고무줄이야, 씨발. 안 나와.
이게 또 시볼이 있는 건데.
엄청 많이 들어가. 바구니 다 들어갔어요.
워터밤, 워터밤.
아, 너 얼음이 이렇게 돼가지고 바구니.
나는 바구니 좀 넣은 줄 알았어. 이렇게. 근데 보니까 얼음 모양이 이렇게 된 거야.
너무 많이 젖었는데?
샤워하신 기분이다.
샤워를.
어우.